클럽메드 토마무 리조트입니다. 혼자 사용하는 방이라 작은 방을 주실 줄 알았는데 큰 방을 주셨네요. 화장실 들어갑니다. 두 개의 세면대와 욕조가 있고요. 어메니티는 디에이치씨 제품들이네요. 변기가 따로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본으로 비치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텅 비어 있네요. 옷장을 열어볼까요? 체크인 때 받은 프로그램표, 이건 미나미나 비치 티켓, 운카이 곤돌라 티켓도 무료로 주셨답니다. 제 방에 가기 전 항상 마주치는 휴식 공간. 이곳은 삼 층 부티크 샵입니다. 홋카이도에서 유명한 간식들이 있어서 선물용으로 딱이네요. 옷부터 간단한 생필품들도 구매가 가능한 곳입니다. 공중분해 타는 곳입니다. 이곳은 헬스장입니다. 크진 않지만 알차게 구비되어 있는 기구와 덤벨들이 보이네요. 밤의 클럽메드 전경입니다. 낮도 밤도 다 예쁜 것 같습니다.
우리의 밤을 뜨겁게 만들어준 운카이 바의 모습입니다. 토마무에서 정말 다양한 칵테일을 먹어본 것 같습니다. 최고였어요. 클럽메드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